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동안 강조를 좀 많이 해드렸던 어, 오 세대 이동통신 어, 파이브지 관련 주들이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는 십이월 일일 날 어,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어, 그 파이브지 관련된 기업들을 잘 보시라고 어, 제가 지난 목요일에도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오늘 엘지 유플러스가 어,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큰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고요. 또 에스케이텔레콤도 어, 삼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케이티도 오늘 이 퍼센트대 이렇게 그 시장을 주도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미 여러분들하고 음, 제가 골드크로스TV 유튜브를 통해서 어, 십이월 일일이 어, 그 정부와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통신 삼 사가 힘을 합쳐서 어, 세계 최초로 어, 파이브지 전파를 송출할 예정이고, 어, 이게 이제 세계 최초라는 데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래서 오 세대 이동통신 시장이 본격적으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제 시작이 될 예정인데, 어, 통신사와 함께 그 다음에 또 장비업체, 그 다음에 또 빅데이터 관련된 기업들, 어, 여러분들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어, 시장은 조금 코스닥은 칠백 선 언저리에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 오 세대 이동통신 관련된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어, 종목들을 잠시 보면, 어, 지금 엘지 유플러스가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오늘 무려 육 점 이 퍼센트, 아, 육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강하게 오른 모습이고요. 어, 엘지 유플러스도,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만 해도 요 만 육천 원 이하 가격에서 여러분들하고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소개시켜 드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죠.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어, 아주 강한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자, 그리고 또 에스케이텔레콤, 자, 에스케이텔레콤도, 어, 지난주 목요일날, 어, 처음에 말씀드리고 나서, 어, 추세가, 어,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케이티 기업이 어, 이 얼마 전에 이제 그 화재 사건이 좀 있었죠. 그래서 그 화재 때문에, 어, 주가가 좀 단기 악재성 그런 이 주가가 좀 조정이 왔지만, 예, 오늘 다시 한번, 어, 그 추세를 이탈하지, 이탈하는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조금 속도는 느리지만 어, 케이티도 지금 이렇게 우상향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고 오늘 이 점 영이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통신 삼 사들이 이렇게, 어, 앞에서 지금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 통신 그 장비 업체들이나, 어, 또 관련된 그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업들, 또 빅데이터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오이솔루션 여러분들한테, 어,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오이솔루션이 오늘 또 팔 점 이팔 퍼센트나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신고가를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이죠. 어, 시장을 거의 주도하는 모습이고, 자, 오이솔루션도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만 해도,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 이, 이 구간에서 소개시켜 드렸죠. 이 구간, 그 다음에 또 만 천 원대, 그 다음에 또 만 이천 원대, 만 삼천 원대, 만 사천 원대, 최근에도 제가 만 사천 원 이 구간이 이제 급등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 역시 시장의 중심 섹터인 만큼 강하게 오늘도 팔 퍼센트대의 강한 상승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파이브지 관련된 기업으로, 어, 유비쿼스도 엄청나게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는데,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오늘 지금 육 점 육일 퍼센트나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어, 맨 처음에 소개시켜드렸을 때만 해도 이 기업은 연초 이월 달에 소개시켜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대를 보면 어, 가격대가 지금 이만 이천 원 가격대죠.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어, 이렇게 눌림목이 또 진행됐고, 또 눌림목이 왔을 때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재차 제가 다시 한번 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다시 한번, 어, 지금 추세를 상승 쪽으로 이렇게 유비쿼스가 지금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육 점 육일 퍼센트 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최근에도 제가 이제 파이브지 관련된 기업들을 강조를 많이 해드리는 게 그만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고, 이 세계 최초라는 겁니다. 세계 최초로 이 파이브지 시장, 시장이 이제 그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는데, 이게 이천십구 년도부터 열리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그래서 이번에 십이월 일일, 일일 오는 십이월 일일 날 정부와 이 통신 삼 사가 하는 거는, 어, 좀 세계 최초로 이제 파이브지 전파를 송수, 송출할 예정이고, 어, 그거는 굉장히 좀 미비하죠. 그래서 본격적인 시장은 이천십구 년 이후가 그때가 아마 본격적인 시장이 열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뭐 오이솔루션, 유비쿼스, 어, 굉장히 지금 잘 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어, 이런 기업들은 또 주가가 너무 이제 바닥에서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이제 후발주, 후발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 드린 기업이 있는데, 후발주로 소개시켜 드린 기업이 바로 이 서진 시스템이죠. 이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통신 장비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기업은 이제 제가 지난주 아마 목요일 정도에 그때 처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삼만 원대, 삼만 초반의 가격대 요때 이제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 한 삼 점 칠오 퍼센트, 예, 삼 점 칠오 퍼센트, 뭐 큰 수익은 아닌데 이렇게 또 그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진 시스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그 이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지만 어, 또 골드크로스티비 무료 카톡방이 있습니다. 어, 무료 카톡방이 있는데 어, 무료 카톡방에서도 어, 굉장히 또 컨디션 좋은 기업들을 어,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어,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골드크로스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좀 더 다양하고 유용한 정보, 컨디션 좋은 기업들을 빠르게 실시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뭐 주식 공부도 함께 할 수 있고 실시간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자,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어, 또 소개를 시켜드렸던 어, 그런 기업이 있는데, 어, 이제 카톡방에서, 그죠? 예, 이런 골드크로스 티비에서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에서 오늘 아침에 소개시켜드린 기업을 좀 살펴보면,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삼지전자라고 있어요. 삼지전자. 삼지전자 이 기업은, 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통신 장비, 어, 통신 장비 중계기 관련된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주가가 바닥권에 있어서, 바닥권에 있어서, 바닥권에 있어서, 어, 오늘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어, 이 기업을 또 카톡방에서는, 어, 또 소개를 또 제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지전자 같은 경우 주가 흐름을 보시면 장 초반에 주가 흐름을 좀 보시면, 어, 장이 시작할 때만 해, 하더라도 자, 쭉 보시면, 어, 오늘 이제, 어, 십일월 이십팔일이죠. 예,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조금 음봉으로 좀 밀렸어요. 그래서 팔천팔백 원 밑으로 좀 주가가 밀렸었는데, 밀렸었는데 장 시작 전에, 예, 장 시작 전에 먼저 언급을 해드렸고, 살짝 밀렸지만 열한 시 들어서 구천팔백 원까지 올라가죠. 구천팔백 원. 그죠? 그래서 카톡방에 오시면 또 이렇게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기업들을 미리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구천팔백 원이 팔천팔백 원에서 지금 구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이게 보시면은 어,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고가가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종가 기준으로는 육 점 팔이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또 카톡방에서는, 어, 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큰 수익을 또 삼지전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큰 수익을 보고 계시는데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또 오늘, 어, 또 장중에 음, 이 오 세대 이동통신 관련된 기업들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였고, 또 더불어서 오늘 시장의 특징이 그 사 세대 이동통신 관련된 기업들도 어, 굉장히 또 수급이 많이 몰렸습니다.
장후 시간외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길래 제가 또 기산텔레콤, 자, 기산텔레콤을 어, 오늘 그 급등이 막 시작되는 그 구간에서 한 십 퍼센트대, 어, 십 퍼센트대 급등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제가 이 기산텔레콤을 언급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 종가로 이십구 퍼센트, 예, 상한가에 마, 예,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카톡방에서 이렇게 또 컨디션 좋은 기업들을 이렇게 또 십 퍼센트대 잡으신 분들은 어, 뭐 하루 만에 거의 뭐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예, 또 수익을 또 챙기시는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고요. 네, 수익 보신 분들 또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 평소에 없던 거래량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 주가가 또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어, 제가 또 실시간 카톡방을 통해서, 어, 바로바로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이 체크가 되는 기업들은 이렇게 언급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또, 어, 또 카톡방 참여하시는 분들은, 어, 훨씬 더 빠르게, 어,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유튜브는 이제 장 끝나고 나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좀, 어, 그 제한적이죠. 그죠? 예, 제한적이고, 카톡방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여러 가지 좀 다양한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좀 만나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이동통신 관련된 기업들이 오늘 너무 좋아서 제가 또 그 밑에서 시작하는 기업들, 어, 텔코웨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동통신 서비스 그 관련된 통신 기업인데, 어, 오늘도 이제 장중에 제가 언급해드려서, 어, 이 종목도, 어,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어, 삼 점 칠이 퍼센트, 그래서 추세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지금 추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조만간, 어, 변곡점이 지금 오늘 이제 그 정, 직전 고점을 돌파한 모습이고요. 또 추가적인 예, 상승의 흐름이 예, 또 기대될 수 있는, 어, 텔코웨어라는, 어, 또 오 세대 이동통신 통신 기업 중에서 또 바닥권에서, 어, 지금 추세를 돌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또 장중에 제가 또 언급을 해드렸고, 어, 그리고 또 오늘 그 파이브지와 또 함께 파이브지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좋았는데, 또 일부 또 약간 테마주들이 좀 수급이 좀 좋았어요. 오후장에서는. 그래서 오후장에서 제가 이제, 어, 좀 정치 테마주긴 한데, 정치 테마주 중에서도 요즘에 그 오세훈 그 전 시장이죠. 예, 오세훈 전 시장, 어, 정치 테마주인, 어, 한국선재라는 기업을, 어, 제가, 어, 오후장에 제가 언급했을 때만 해도 요 기업이 한 이 퍼센트대였거든요. 이 퍼센트대였는데, 예, 보시면, 예, 요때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렸어요. 한 이천팔백 원이나 뭐 이천 요 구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이게 세 시 넘어서 주가가 쭉쭉쭉 올라가 버리네요. 그죠? 예, 종가 기준으로 오 점 팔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또, 예, 늦게 요, 요 제가 한 오후 시간대 한 이 퍼센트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벌써 수익이 이렇게 또, 예, 삼 퍼센트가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거는 또 내일, 예, 내일이나 또 조만간, 어, 주가가 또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기업이고, 한국선재는 좀 약간 정치 테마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또 더불어서, 어, 오세훈 그 전 시장 관련된 기업인 또 케이탑 리츠라고 있습니다. 자, 케이탑 리, 리츠도 제가, 어, 또 같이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요 기업 같은 경우에도 에, 제가 그 오후장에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아직 뭐 많이 오르진 않았네요. 요 기업은 한 이 점 육사 퍼센트. 이 점 육사 퍼센트 올랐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또 이 굉장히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지금 요 구간에 있죠. 그래서 여기서 추세를, 어, 여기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면, 요 구간에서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뭐 강하게 올라가면 이런 것들은 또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또 급등이 또 기대할 수도 있는, 예, 또 이런 급등 자리, 급등 자리가 이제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 이렇게, 어, 올라갈 수 있는 뭐 천백 원대도, 어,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 한 천백 원 정도 되겠고, 이렇게 또 급등주들은 또 바닥권에서 제가 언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어, 요거도 이제 오후장에 좀 보신 분들도 굉장히 좀 수익을, 예, 뭐 소소하게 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뭐 전반적으로 보면, 어, 뭐 골드크로스 카톡방에서는 거의 제가 뭐 바닥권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을 분석해 드리고 있는데, 어, 수급과 타이밍이 좋을 때 어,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있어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추세가 좋아질 수 있는 기업들을, 어, 미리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다양하고 빠르고, 어, 빠르고 다양하고 유용한 정보, 컨디션 좋은 기업들을 여러분들 보다 실시간으로 만나보실 분이나 또 주식 공부를 함께 뭐 해보실 분, 또 골드크로스 무료, 어, 티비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무료 카톡방 신청 방법은요. 어, 골드크로스 전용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고요. 어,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 검색하셔서, 어, 공지사항하고 좀 찬찬히 읽어보시고, 어, 이제 그 여러분들 초대 받으실 카톡방에 직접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그 카페에서 어, 카톡방 신청하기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면 되고, 어, 신청하실 때, 어, 이제 초대 문자를 제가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초대 문자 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기시면, 어, 제가 매일 추첨을 통해서 한 열 분 정도 이렇게 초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착순으로 한 열 분 정도 추첨을, 어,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또 함께 이렇게 뭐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그 카톡방 신청하기에 여러분들 그 핸드폰 번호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댓글로도, 어, 들어오는 방법을 이렇게 달아드리고 또 초대 문자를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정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어, 지금 골드크로스 오픈 카톡방을 신청하고 계시는데, 어, 뭐 파이브지보다 빠르죠, 그죠? 어, 시장의 주도주를 어, 파이브지보다 빠르게 카톡방에서 이렇게 탁탁탁 집어내 드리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여러분들이 새로운 세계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인원은 정해져 있습니다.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어, 여기 정원이 마감이 되면 어, 제가 또 신, 뭐 초대 신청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또 함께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선착순으로 아무튼 제가 지금은 어, 정원이 아직까지는 어, 있습니다. 그래서 받고 있고 함께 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십이월 일일 날 어, 이제 첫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어, 파이브지 관련된 어, 그런 그 기업들을 어, 한번 또 다시 한번 알아보았고요. 또 후속 가능성이 있는 어, 파이브지 관련된 기업 중에서 어, 뭐 서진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삼지전자, 그 다음에 또 텔코웨어, 어, 또 오늘 급등이 나왔던 또 기산텔레콤, 상한가가 나왔던 기산텔레콤, 그 다음에 또 정치 테마주인 어, 오세훈 정치 관련주인 어, 한국선재와 케이탑 리츠를 예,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구독 아니신 분들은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